세리에 최고의 팀 중 하나인 나폴리. 나폴리의 레전드 선수 마라도나를 사용할 수 있는 나폴리. 무슨 피자를 먹을까 고민하다가 문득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급여 이백이십 나폴리 어때? 우선 선수를 확인해보자. 공격수는 카바니, 메르턴스, 인시녜, 볼란치는 바카요코, 함시크, 수비는 후이, 디로렌초, 블랑, 마놀라스, 휘사이, 키퍼는 메레트로 구성되었다. 생각보다 강해 보이는 나폴리. 인게임은 어떨까? 바카요코의 스무스한 태클을 시작으로 함시크와 카바니의 합작, 좌측을 담당하는 메르턴스, 확실한 득점을 위해 카바니에게 양발 함시크 중거리 맛 좀 볼까? 메르턴스의 감차는 우측을 담당하는 인시녜, 디로렌초 풀터백 괜찮더라. 침투하는 인시녜, 디로렌초 진짜 너무 좋다. 수비 후 빠르게 역습을 해주면 느리지만 확실한 득점을 해주는 카바니. 수비의 공격 차단을 시작으로 카바니한테 침투 패스, 왼발도 합격. 크로스 플레이는 어떠냐고. 공격은 다양한 공격 플레이가 가능했다. 볼란치 바카요코는 수비가 좋고 슛이 아쉽다. 볼란치 함시크는 수비 스탯과 속도가 아쉽다. 수비수는 괜찮긴 한데 좌우 풀백의 차이가 심한 편이라 아쉬웠다. 키퍼 역시 키가 백구십이라 키컨이 필수. 커뮤니티에서 패드 이벤트 한다고. 이참에 패드 유저 되실 분? 참여 go!